오늘은 그래서 늦게 일어났잖아. 그래서 그 밥을 시키는 시간이 없었단 말이야. 배달을 시키는 시간이 없었으니 그 라면 먹고 왔어. 참깨라면. 참깨라면을 이렇게 그 만들어서 이렇게 접시에 넣고 먹었는데 이제 이 두 개 설거지 하는 거 두 개 생겼잖아. 그래서 어제 설치하는 식기세탁기에
<laughs>
놓고 왔어. 이게 한
개, 개,
시간이래.
개, 개웃기네.
식기세탁기인가? 아, 식기세탁기 아니야? 아, 접시
아, 개웃기네.
세탁기.
그치.
아,
접시를 세탁하긴 하지. 그치. 어,
어?
맞긴 해.
식기세탁기. 접시 세탁기.
맞긴 하지.
세척기, 세척기.
리제급 발음이라고? 뭔 소리예요? 난 식기세척기라고 했어, 오늘.
아니, 그래. 알 수 있잖아, 왜?
아니, 개웃기네, 세탁기.
이거 주문이 알만하잖아.
<laughs> 리제 진짜 무슨.
<laughs> 식기세척기구나.
에어후라이랑 다르지. 야, 이거는 세탁기란 뜻이고, 에어후라이는, 이거는 그냥 발음이 살짝 흘린 거지.
아, 그렇구나. 식기세척기, 식기세척기.
아니, 제가 뭐 이렇게 세탁기처럼 많이 틀린 것도 아니고, 그 잠깐 말한 거 가지고, 이게 살짝 발음이 흐르는 거지, 흐르는 거. 됐어. <laughs> 공기튀김. 개웃기네.